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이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삼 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웅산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곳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지 아니함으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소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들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앞에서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셔서 세상 가운데 제사장 나라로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입니다. 이유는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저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얘기하시죠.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이 갖고 계신 성실하심 때문에 그래요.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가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을 업적을 이루었기 때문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를 사랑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실하심이 우리와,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대충 살아도 되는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아주 소소한 일상 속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러나 전체 주제를 하나로 묶는다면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어쩌면 가볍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저희 어머니께서 어렸을 때 그렇게 예수 믿기 전에는 저희 형이 되게 아플 때 백일 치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절에 가서 절하고 이러는 거. 아침마다 목욕 재계를 하고 갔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한번 생각해 봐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도 그 우상, 그 가짜 신을 만나러 갈 때도 몸을 깨끗하게 하고 그러고 정결한 몸으로 가요. 마음가짐 아니겠습니까? 마음가짐. 하나님께서 우리도 그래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그분과 함께하는 삶, 그럴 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얼마나 정결한 삶을 사는가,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크신 영광으로 우리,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맞이하는 태도, 그것은 거룩함, 정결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돼요. 명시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그러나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해석을 한다 그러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내 몸을 늘 잘 보존하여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서기를 원하고, 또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훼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사람들과는 거리를 멀리하고, 뭐 사생자니 암몬 모압이니 이 사람들은 영적 순결함에서 멀어져 있는 사람들이죠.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사람들, 이스라엘을 훼방했던 사람들, 하나님의 공동체를 훼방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하나님이 이런 얘기를 통해서 아유 나는 구원받았으니 좋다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스스로도 혹여 내가 교회에 걸림돌은 되지는 않는가, 우리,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어, 순결함을 잃는 것은 아닌가, 이런 거를 잘 살피는 거죠. 암몬과 모압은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잖아요. 그들의 조상들의 문제 때문이 아니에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에 발람이라는 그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그 모습을 하나님은 옳지 않게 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것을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이게 예수, 하나님의 포용력이에요. 훼방하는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멀리하라 얘기하시지만 하나님의 포용력은 우리가 반대하지만 않아도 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하는 자들하고 받아들일 정도의 그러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배척하라고 얘기하시는 이유, 그것은 사랑 때문이에요. 교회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사도행전에 보면은 교회는 그의 피로 값주고 사셨다 그러잖아요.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허물이 많지요. 우리 연약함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공동체예요. 함부로 말해서도 안 되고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되고, 우리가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사랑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는 이곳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의 목숨으로 세운 그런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렇죠? 소중한 거예요. 에돔과 어, 애굽 사람들은 삼 대 안에 다 하나님의 자녀로 편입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하나님께서 애굽을 선대하라고 야시하니 너는 거기, 너희가 거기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물론 핍박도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애굽 사람들에게 덕을 입은 것이 있단 말이죠. 그것 하나도 하나님은 외면치 않으시는 그런 분이신 거예요. 그러니 교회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복을 주시겠는가? 그렇죠? 애굽 사람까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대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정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시겠는가? 늘 우리는 그걸 염두에 둬야 되는 거예요. 또 연재 전쟁에 나갈 때 깨끗하기를 원하시잖아요. 우리 스스로도 정결하고 그 다음에 환경도 정결하게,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깨끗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늘 머무실 수 있도록, 이것도 우리 마음가짐인 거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아서 혹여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에 거스리는 어떤 것은 없는지. 그렇다고 우리가 완전한 사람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구원받은 이 감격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늘 성결하기를, 늘 거룩하기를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도망친 노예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보통 여기서 노예를 얘기할 때는 이방 족속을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가난하여 몸을 팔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 주인의 폭정에 시달리다가 도망쳐서 왔을 때에 그들을 다시 돌려보내지 말라, 보호하라는 거죠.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에요. 종이라는 것은 주인이 함부로 죽일 수 있는 그런 존재. 뭐 지금이야 인권이 많이 발달을 해서 그렇지만 당시에는 그랬단 말이죠. 이런 마음을 한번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한 생명 한 생명을 귀히 여기, 그 사람의 신분에 따라서 하나님이 사람을 차별하고 그러지 않으신다. 한 생명 한 생명이 다 소중한 거예요. 성전, 성전세를 낼 때 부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들이든 다 똑같아요. 반세계. 모든 생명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신분과 관계없이 위험에 놓여있는 모든 이들을 보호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됨이라.
우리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한다 그러면 나 또한 누군가의 피난처가 되어야 돼. 나 또한 누군가의 도움이 되는 존재가 돼요. 제사장이라는 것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모든 사람들을 대신하여 중보하기도 하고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그런 사람들. 한 생명 한 생명이 귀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의 백성 다음이라는 거예요. 인권이 발달되지 않았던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인권 한 사람 한 사람. 저는 레위기를 읽을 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남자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사십 일을 부정하다 하고 여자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팔십 일이 부정하다. 가까이 하는 남자는 다 죽일지니라. 하나님 그렇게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혼자 생각해 봤어요. 처음에는 왜 남자 여자를 차별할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가만히 묵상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법이라는 것은 약한 자를 보호하지. 특히 이 하나님의 법은 약자를 위해 보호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여성분들, 엄마들은 다 아시잖아요. 출산했을 때 얼마나 몸이 망가지는지. 그러니까 출산 자체, 남자아이가 태어나서 사십 일이라는 걸 사십 일 동안 이 엄마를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란 말이죠. 근데 여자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왜 팔십 일인가? 얘기는 여자, 여자라는 말 자체, 하와라는 말 자체가 생명인 거예요. 생명이 생명을 잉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기를 잉태하는 그 고귀한 그 숭고한 그 행동을 하나님 지켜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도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그런 마음, 아이를 보호하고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란 말이죠. 그게 너무 깨닫고 나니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섬세하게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 그냥 보호하라 그러면 안 할 테니까 죽일지니라. 죽이시겠다는 거예요? 살리시겠다는 거예요? 죽이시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살아라. 모두가 살아라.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고 연약한 자들의 관심을 가지고 살아라. 오죽하면 어제 말씀에 보면은 새 둥지에서 어미새와 새끼새가 있으면 새끼새는 취할 수 있어도 어미새는 살려줘야 된다. 염소를 어미 젖에, 새끼 염소를 어미 젖에 삶아서는 안 된다고 얘기해요.
잔인한 행위들이든 그런 것들을 다 금지하시는 이유, 한 생명 한 생명은 너무나 귀하다. 예수께서는 잘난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도 아니고 못난 사람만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거기에서 세상을이라는 그 세상에는 차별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모든 이들, 하나님이 모든 이들을 또는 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처럼이 붙잖아요. 이처럼 강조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러니 하나님 백성된 우리 또한 한 생명 한 생명이 소중한 거지, 귀한 거지요. 아멘 하시죠? 그거 한번 보세요. 내 옆에 얼마나 귀한 분이 지금 앉아 계신지 한번 쳐다보시고 그윽한 눈빛으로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정말 소중하게 그렇게 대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물에 대해서도 그렇잖아요. 정당한 노동의 대가로, 내가 정당하게 흘린 땀의 대가로만, 대가를 하나님이 주셨을 때에 그것으로만 예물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농담 삼아 십일조는 꼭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그럼 도둑질한 것도 십일조 해야 돼요? No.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 십일조는 하나님 받지 않으십니다. 창기가 번 돈, 정당한 방법, 거룩한 방법으로 벌지 않은 모든 것에 십일조는 하나님이 거부하세요. 모든 예물은 거부하시는 거예요. 항상 정당한 노동, 정당한 대가로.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떳떳해야지 돼요. 왜? 그것이 나의 분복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는 그 고백 속에서 우리는 정당한 땀을 흘려야 되는 거고, 그 정당한 땀의 대가로 하나님께 주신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라고 예물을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흐트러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읽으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잖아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항상 우리를 주목하시고, 항상 우리에게 우리를 이렇게 관심을 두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늘 지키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지요. 오늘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분복에 대해서 감사하며 결코 하나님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풍성하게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저 사랑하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히 무엇을 이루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이 시작되는 은혜를 허락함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고 주님 안에서 정결함을 잃지 않는 삶이 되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